쿤데라 동영상을 짧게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어, 여기에 이천십삼 년에 이게 나왔더라고요. 글을 실었는데 그때 이제 민음사에서 뭘 했냐면 어, 그 쿤데라 전집을, 그 쿤데라가 살아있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전집을 살아있는 작가에 대해서 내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한편으로는 그게 되게 그로테스크한데 얼마든지 더 쓸 수 있는데 전체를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제 냈는데 이게 다 표지도 갈고 이제 번역은 뭐 기존 번역이 많지만 표지를 그 르네 마그리트죠. 의 이제 표지 그림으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이제 냈는데 하면서 이제 일종의 그 독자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이런 걸 만들어서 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청탁을 받고 저는 이제 쿤데라를 좋아하니까 이제 하겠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또 시간이 많았나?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제가 <laughs> 제일 길게 썼더라고요. 근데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 제가 그 네이버에 어 여기서도 홍보를 했지만 지면을 이제 하나 얻어가지고 이제 그 카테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세계 문학인데 어, 그 세계 문학 중에 도스토옙스키, 톨스토이는 아주 집중적으로 쓸 거고 도스토옙스키, 톨스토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쓸만한 글들 써져 있는 거 기왕지사 혹은 이제 앞으로 더 쓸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모아보자 해가지고 그 찾던 중에 이제 쿤데라가 눈에 들어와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쿤데라를 뭐 다시 읽고 다시 뭔가를 쓰지는 못할 거고요. 여기에 쓴 글들을 조금 짧게 줄이는 작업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이번에 올리면서는 그 게을러가지고 그 줄이는 <laughs> 작업조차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올렸는데 다른 작업을 지금 죄와벌을 올리고 있어가지고 바빠가지고 이제 그렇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제 그런데 그 처음에는 이제 쿤데라 초기작 이거 옛날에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 요 표지가 아니라 다른 표지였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쿤데라가 이렇게 큰 작가인 줄 모르고 그냥 읽었는데 아 너무 재밌다, 이 작가 뭐지? 이러고 이제 계속 읽게 된 경우고, 그리고 이제 다들 아는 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이거 말고 되게 그 입체파 그림처럼 느껴지는 그 표지 다들 아실 거예요. 원래는 그 독문학자 송동준 번역이었는데 이제 나중에는 그 불문학자 이재룡 번역으로 이제 바뀌어가지고 번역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 표지가 이렇게 전집으로 하면서 이제 바뀌었는데 원래 그 표지 그림이 마음에 들었었고 그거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름이 되게 생소한 화가이고 그 밖에 그림을 이렇게 이미지를 쭉 검색을 해보니까 <laughs> 왜 유명하지 않은지를 알 것 같은 그런 그림들 일색이더란 말이죠. 아무튼 이제 그래서 제가 그 네이버에 그 콘텐츠를 이른바 발행할 때는 이제 그 이미지를 같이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뭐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 거기다가도 줄줄이 많이 썼는데 어, 그 무엇보다도 어, 필립 카우프만의 영화에서 또 그 줄리에트 비노시랑 다니엘 데이루이스의 젊은 날의 모습, 레나 올린인가요? 그 사비나 맡았던 그 배우도 되게 멋있었고, 온갖 그런 멋있는 이제 유럽 배우들이 나와가지고 제가 대학 때 봤으니까 이런 걸 너무 재밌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성과 정치 이런 문제를 쿤데라가 집중하잖아요. 어, 그런 건 다른 작가들도 많이 하는데 이제 그걸 잘 쓰는 거죠. 잘 쓰고 그 다음에 그 체코라는 어떤 정황의 특수성이 이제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그 체코 작가인데 러시아 문학 좋아해가지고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의 그 밑텍스트 중에 하나가 안나 까레니나인데, 뭐 체코 작가니까 카프카의 적자라는 건 말할 필요도 없고, 근데 이제 그 테레사가 토마스를 만나러 프라하에 올 때 손에 들고 있던 그 한 권의 책이 안나 까레니나예요. 그거하고 연결해가지고 또 읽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밑텍스트 중에 하나는 당연히 니체, 니체의 참을 수 없는, 아, 니체의 그, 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영원회귀 사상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온갖 이런 쿤데라의 지적인 탐구 이런 것들이 여기 이제 직접, 이것이 이제 그것의 집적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소설가 치고도 공부를 많이 한 것 같고요. 그 소설가 김영하는 그때 알쓸신잡인가 나와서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데 소설가들은 되게 박식한 사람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영하가 박식한 거고요. 혹은 박식한 소설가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를 가지고 서사적인 구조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쿤데라가 자기만의 그런 구조물을 만드는데 아주 네, 뛰어난 재능이 있다라는 거를 지금 뭐 쿤데라를 다시 읽진 않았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썼던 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굉장히 지적인 이제 소설이고, 다른 말로는 에세이 소설, 뭐 철학 소설이라고 하면 조금 그런데 이제 에세이 소설. 그래서 그 쿤데라 소설 전체적인 느낌은 사실 도스토옙스키에 더 가까워요. 톨스토이보다는. 근데 이제 이 소설의 밑텍스트는 안나 까레니나라는 거죠. 그것도 또 재미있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올릴 글에서 보면은 이 쿤데라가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하죠. 나의 작은 나라 체코가 소련의, 소련이 나의 작은 나라 체코를 침공했을 때 도스토옙스키에 대한 어떤 그런 복잡한 감정을 감출 수가 없었고 등등등. 그리고 이제 그 프랑스가 형식의 나라라면 러시아는 감정의 나라다 등등. 이제 쿤데라 나름의 그런 귀중한 아포리즘들이 많은데, 제가 지금 책을 빼와서 저 뒤에 이빨 빠져 있는데 저기에 쿤데라 에세이가 있습니다. 근데 쿤데라는 에세이를 소설보다 심지어 더 잘 쓴다고 할 정도로 저는 그렇게 읽었는데, 그것도 이제 어느 날 왕창 다 읽은 게 아니라 그냥 꾸준히 번역이 나올 때마다 권오령 선생님이 뭐 하나 번역하셨어요. 소설의 기술인가? 그거 나오면 이제 그거 찾아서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소설도 뭐 농담, 그거 농담, 또 뭐, 뭐 웃음과 망각의 책인가요? 그런 것들 다 이렇게 파편적으로 번역될 때마다 문학사상사에서도 번역이 됐고 뭐 이것저것 지금 이름 까먹었는데 벽호인가 뭐 이렇게 해서 여러 다양한 출판사에서 쿤데라가 나올 때 그때그때 이제 사서 읽었는데 이렇게 전집으로 나와서 되게 이제 어, 기분이 좋았었고 쿤데라가 좀 독자들한테 더 많이 읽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이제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찍고 있는데요. 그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확실히 압도적인 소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지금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근데 이걸 이천십삼 년에 다시 한번 읽긴 했더라고요. 불멸. 근데 이게 좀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보다는 스토리가 좀 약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리에 하나도 남는 게 없는, 그러니까 인물이라든가 여주가 조금 인상이 있긴 한데 별로 말할 게 없는 거 보니까는 그렇게까지 좀 <laughs> 그랬던 것 같은데, 그에 반해서 이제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은 그 네 명의 캐릭터, 토마스랑 테레사랑 그 다음에 이제 사비나 프란츠, 그 캐릭터들이 각각 되게 재미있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이렇게 하나의 챕터를 이렇게 갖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쿤데라식의 다성학이 이제 돋보이는데, 그 전에 농담이라는 장편에서도 그걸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농담은 조금 스토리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게 좀 많이, 너무 많이 강했던 것 같고, 근데 그거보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존재의 참을 수 없는 가벼움이 더 직역을 하면은 더 맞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어쨌거나 러시아어도 뭐 똑같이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만은, 좌우당간 이제 그, 이게 이제 인물들도 더 살고 스토리도 더 살고, 그리고 그 정치, 사랑, 성 이런 건데, 그 성이라는 게 이십 대 때는 이제 그런 성적인 판타지가 이제 네, 있다 보니까 그때 이십 대 때는 이제 이게 또 되게 재미가 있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서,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이겠죠. 그때 다시 읽었을 때는, 아, 그 전에도 또 한 번 읽었구나. 네이버에 글을 연재를 하면서 또 그때는 좀 지루하다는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근데 아무튼 이제 우리가 쿤데라하고 하루키를 구십 년대에 꽤 많이 읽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하루키는 읽긴 읽었지만 그렇게 좋아했던 것 같지 않고, 좋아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탐독했다 할 수 없고요. 쿤데라는 제 나름으로 이제 많이 좋아했었는데, 이 쿤데라의 어떤 이런 그 정체성, 체코슬로바키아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칠십오 년 프랑스에 정착하였다. 그러니까 태어난 거는 연도도 없는데 정착한 거는 연도를 써주고 칠십오 년 제가 태어난 해네요. 그때 이제 프랑스에 정착했다. 그리고 제가 최근 이미지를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카프카 상인가 받아가지고 이제 노년, 심지어 고령의 쿤데라 사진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면 그렇게 이제 젊은 청년 혹은 뭐 장년, 중장년, 멋있는 중장년 저렇게 이제 늙어간다는 게 되게 슬프게 이제 느껴질 법한데, 지금 이제 그 사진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이 사람은 참 복이 많구나. 이렇게 늙어갈 수 있는 행운까지 얻고 그 다음에 늙어서도 이렇게 건강 상태나 인지 기능이나 이런 것이 쇠퇴하지 않아서 이렇게 사진에 찍힐 수도 있구나라는 거가 오히려 이제 부러워지는 그런 나이와 그런 이제 건강 상태가 이제 제가 되었네요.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 사진도 제가 올렸고, 그 쿤데라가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는 이렇게 이제 굵직한 작품은 쓰지 않고 혹은 쓰지 못하고, 저기에 이제 제가 안 뽑아왔는데 느림이나 정체성 이런 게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정체성을 재밌게 읽고, 그때 이제 제가 잘 나가는 작가였기 때문에 신문에 이제 리뷰 같은 거 그런 청탁도 많이 받았는데 정체성에 대한 리뷰를 썼던 기억이 어, 납니다. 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무의미의 축제 쿤데라가 그거는 이제 전집 내고 나서 냈는데 저기 이것도 위에 있거든요. 근데 그게 무의미의 축제는 막 한창 때 제가 쿤데라에 빠져 있을 때 읽은 것 같이 그렇게 몰입해서 읽지는 않았어요. 근데 근데 아마 그건 작품의 문제라기보단 저 자신의 문제일 것 같은데 그렇게 몰입해서 읽지는 않았는데 어쨌거나 그 무의미의 축제의 앞부분이 배꼽에 대한 거거든요. 근데 이 작가가 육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리면 소설을 쓰기가 힘들어진다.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많은 작가들이 예컨대 톨스토이도 그렇고 고골도 그렇고 그 육체성, 물질성에 대한 그런 게 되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잃어버리면 되게 이제 힘든데 쿤데라 그 무의미의 축제를 보니까 이 사람은 지금 칠순인가 그때 다 했을 때 그랬는데도 아직까지 이게 있구나. 그리고 이제 톨스토이의 부활도 칠순에 쓴 건데 칠순에 그 부활하는 매춘부 얘기를 쓴다는 게, 근데 되게 소설을 잘 쓰는데 사랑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감정 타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이제 잘 쓰는데 그 육체에 대한 그 감각이 있는 거죠, 아직까지. 그런 네. 그러니까 그거 건강하다는 거고 그 느낄 수 있다는 거고, 우리는 느낌이나 감정이라는 게 이 심장에서 온다 생각하지만 그 역시 전부 다 머리에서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있다는 게 되게 대단하다는 생각을 그때 무의미의 축제를 들춰보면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굳이 이 오래전에 쓴 이천십삼 년이니까 거의 십 년 가까이 된 글을 다시 파가지고 막 이렇게 살펴보는 이유는 이제 쿤데라를 읽을 때 제, 저도 이제 그때 소설을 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 첫 소설집도 생각이 나고, 어, 이거는 제가 소설에 실었던 프로필 사진 중에서 제일 아끼는 어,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얼굴을 따가지고 그대로 요 눈이 제 눈인데요. 이제 이렇게 책을 냈었는데 여기 뭐 광고니까 당연히 좋은 말 써주는데 카프카 느낌 난다고 이제 써주고, 이제 뭐 그 당시에는 술자리도 많이 갔으니까 쿤데라를 많이 읽은 것 같다고 이제 그런 얘기도 듣고 했었는데 칭찬으로 저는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아마 제가 쓰고 싶어 했던 어떤 소설의 한 유형을 쿤데라가 보여준다고 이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보니까 작품을 쭉 본 건 아니지만 그의 궤적을 제 글을 통해서 한번 상기해 보니까 우선은 집안이 되게 좋고, 그러니까 체코인데, 그러니까 유럽이죠. 동유럽이긴 하지만 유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집안 자체도 되게 중산층이고 이래서 굉장히 지적으로 풍요로운 환경에서 자라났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본인의 어떤 지적인 능력과 꾸준한 그런 성실성 이제 이런 게 있겠죠. 그리고 이제 예술가에게 요구되는 이제 이 양반도 음악에 되게 조예가 깊었는데 뭐 음악이든 문학이든 그림이든 뭐 뭐든 간에 예술가에게 요구되는 이른바 그 영감의 부분, 창조성의 부분, 그런 건 이제 많은 부분 타고나는 것이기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그게 사십, 오십 대로 중년으로 가면은 일단 건강인데, 말씀드린 그런 배꼽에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인지, 그 다음에 이제 그 감성지수, 감정의 지능 이런 것들, 공감 능력 이런 것들, 상상력 이런 것들이 죽지 않고 이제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부인 사진까지 갖고 와가지고 이제 올, 어, 올렸는데, 어, 도스토옙스키에 대한 글보다는 조회수가 <laughs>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불멸의 도스토옙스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다른 한편으로는 소개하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쿤데라 보다야 이제 저쪽에 더 가 있으니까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네, 여러 가지 그, 음, 탁 와서 꽂히는 그런 문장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참에 여러분 쿤데라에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걸 찍어야겠다고 생각한 것은 춥고 이래가지고 지금 지난 주말부터 자가격리, <laughs> 집안에서 자가격리하고 있는데, 어, 이거, 이 채널 구독자가 천 명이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 기념에 뭐를 한번 찍어야겠다. 근데 뭐 크리스마스 지났고 전 지금 너무 우울한 상태여가지고 크리스마스 기분을 낼 수 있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빨간 장미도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저도 빨간색 옷을 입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네요. 그죠? 자, 네. 여러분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뭐야, 좋은 일이 딱히 일어난다기보다는 안 좋은 일이 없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저 개인에게도 바라고, 어, 여러분에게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